손흥민 선수의 아버지인 손웅정 감독과 SON 축구아카데미의 코치진들이 아동학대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. 이십육 일 연합뉴스에 따르면 손 감독과 A, B 코치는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. 이번 사건은 지난 삼월 십구일 아동 C군의 측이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하면서 알려졌습니다. C군 측은 삼월 구일 오키나와 전지훈련 중 A 코치가 C군의 허벅지를 코너킥 봉으로 때려 이 주간의 치료가 필요한 상처를 입혔다고 주장했습니다. 고소인 측의 경찰 진술에 따르면 당시 경기에서 패배한 C군 팀 선수들은 A 코치로부터 골대에서 중앙선까지 이십 초 안에 뛰어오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. 그러나 C군을 포함한 네 명이 시간을 맞추지 못했고, 그로 인해 엉덩이를 코너킥 봉으로 맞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또한 고소인은 전지훈련 기간 중 손 감독으로부터 지속적인 욕설과 학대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. B코치 역시 아카데미 소속 선수들의 엉덩이와 종아리를 여러 차례 때리거나 구레나룻을 잡아당기고 머리 부위를 때렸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강원경찰청은 손 감독 등 세 명을 지난 사월 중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. C군의 아버지는 아들이 겪은 두려움을 생각하면 화가 난다며 이와 같은 사례가 더는 발생하지 않도록 고소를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. 손 감독은 고소인의 주장이 사실과 다른 부분이 많다고 주장하면서도 아카데미 훈련 도중 체벌에 대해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. 또한 고소인의 주장에 대해 사실관계를 왜곡하거나 숨기지 않고 수사에 적극 협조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 손 감독은 사건 발생 이후 고소인 측에 사과했으나 수억 원의 합의금을 요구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그는 고소인 측의 합의금 요구는 아카데미가 도저히 수용할 수 없는 금액이었다며 현재는 공정한 법적 판단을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이에 대해 C군 측 변호인인 법무법인 중심 류재율 변호사는 가해자 측이 사실을 미화하고 있다며 고소인 측을 거액의 합의금을 요구하는 사람으로 언급한 것은 이 차 가해라고 비판했습니다. 류 변호사는 또한 손 감독 측이 진정한 사과 없이 처벌불원서 작성을 요구했다며 이번 고소는 지속된 학대 행위에 대한 용기 있는 고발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이데일리에 따르면 손 감독 측은 아카데미 훈련 중 체벌과 관련한 수사에 대해 협조하고 있으며 사실관계를 왜곡하지 않고 진실을 밝히겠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전했다.